삼촌 내 칼을 받아라!
아, 야, 삼촌이 네 칼을 왜 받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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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서 놀아. 아, 짜증나게.
그럼 너도 네가 내 칼을 받아라!
어? 야! 야! 이걸 부러뜨리면 어떡해, 이거를! 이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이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어? 아, 짜증나, 진짜. 야, 저기 벽 보고 서 있어. 아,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하냐고, 진짜. 아이씨, 이거 다 부러졌잖아. 아, 다 부러졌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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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부러졌나, 뭐가, 뭐, 우리 준호 뭐 부러졌나, 뭐 팔이 부러졌나, 다리가 부러졌나, 어? 어디, 어디.
아니, 우리 토네이도가 다 부러졌다고!
아니, 뭐, 이것 때문에 우리 준호가 다친 거가. 아우, 이 재수도 없는 걸 버리버려, 이거. 아우, 준호야, 괜찮나? 아이고, 울지 마라, 울어.
저 여우 같은 게 저거 엄마 오니까 저 우는 거 봐라 저거 어? 네가 왜 우는데 내가 울어야지 어? 네가 토네이도 다 부셔놓고 네가 왜 우냐고 지금부터 울면은 눈물 한 방울 다 한 대씩이다 니는
이게 오늘 명절에 혼자 외롭게 보낼까봐 챙겨주려고 왔더니만은 그 장난감 하나 부러뜨렸다고 애한테 그렇게 혼내고 있나? 어? 준호야, 들어가 있으세요.
어디 가는데 어?
들어가 있...
부셔놓고 어디 가는데 어?
응.
물려내라고 내 친한 동생들 풀기 전에 빨리 물리라고
이거 오늘 이목구비를 다 물어 뜯어볼까 마? 어? 니는 준우가 어떻게 태어난지 뻔히 알면서도 하나밖에 없는 조카한테 그러고 싶더나? 어? 준우는 내가 배 안에 열 달 동안 품고 있다가 열 시간 동안 산통을 겪은 다음에 나온 보석 같은 아다. 그러고 사는 삼대 독자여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가 다 업어가면서 귀하게 키운 아다. 땅바닥에 발을 디딘 적이 없는 아라고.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너희 집 방바닥에 발을 디뎠는데 영광인 줄 알아야지.
뭐라는 진짜 어? 발바닥으로 세수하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어? 우리 토네이도야말로 진짜 진정한 하나밖에 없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내가 얘를 손에 얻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알아 만들어지기만 기다리다가 만들어졌다는 소식 듣고 내가 비행기를 48시간 타고 그 세 번을 경유를 해가지고 내가 거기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조심조심 집까지 모셔온 애야 그리고 현관문에서 작은 방까지 이렇게 모셔오는 것도 어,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어? 자그마치 3시간 반이나 걸렸다고 어? 뭐 준우를 품는데 열 달이 걸려? 나는 얘를 품는데 10년이 걸려서 어? 준우보다 얘가 나이가 훨씬 많아. 얘를 형으로 모셔야 된다니까?
니는 뭐 오늘 저승으로 모셔다 줄까? 어? 야가 무슨 말을 어제 한글 배운 사람처럼 얘기를 했었네요. 아니 그 장난감 하나 부러뜨린 거 가지고 그래 고래고래 소리 지를 일이가 어? 그냥 조곤조곤 잘 얘기하면 되지. 자가 뭐 니처럼 무식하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나도 아니고 자가 얼마나 똑똑한지 저 어린 나이에도 국어 다 떼고 영어 다 떼고 중국어 다 떼나 하다.
아 떼다 떼다 못해. 우리 토네이도 팔다리까지 다 뗐네. 어? 우리 토네이도가 얼마나 귀하신 몸인데 얘는 하루하루 몸값이 계속 오르고 있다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다니까 내가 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면은 얘 몸에 스크래치 날까봐 내가 맨날 만질 때마다 어? 손에 장갑 끼고 비닐 장갑 끼고 목 장갑 끼고 털 장갑 끼고 그렇게 해가지고 만졌는데 쟤는 이 귀하신 몸을 맨손으로 산산조각을 냈다고 어?
이게 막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맞고 싶나 진짜 지금 네가 아직도 이렇게 장난감을 만지고 있으니까 네 나이가 40이 다 돼가는데도 백수에다가 용돈 다 쓰고 장가도 못 간 거 아이가 가만히 있어 보니까 네 저번에 어? 집 산다고 돈 좀 보태달라 해서 보내줬더니 니 그거 가지고 인형의 집 샀지 제발 정신 좀 차리라 장난감 부러졌다고 내 앞에서 징징거리지 말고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뭐 토네이도인지 포테이토인지 본드로 붙이라.
다이어트 한다더니 살을 안 빼고 혀를 잡아 뺐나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고 있네 어? 애가 저렇게.
싸가지 없는 거는 누나 닮아서 그런 거 아니야. 누나도 어렸을 때부터 맨날 사고만 치고 다녔잖아. 학교 다닐 때도 학교에서 어, 염색하지 말라 했더니 맥주에 머리 담가가지고 노랗게 염색을 하질 않나. 동네 사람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외국인이랑 같이 사냐고 물어본데 내가 대답을 안 했다. 쪽팔려가지고. 어? 그리고 날라리 같은 누나보다 우리 토네이도 키우는 게 훨씬 낫지. 사고도 안 치고. 얘는 물도 필요 없고 밥도 필요 없어. 오저러지 내 사랑만 필요하다고.
아 그래 장난감이 좋은 오늘 장난감이랑 결혼해가지고 장난감 낳고 장난감 키우면서 알콩달콩 눈물 흘리면서 우울하게 행복하게 살아라.
아이고 며칠 뒤에 러시아에서 인공위성 쏜다는데 같이 태워볼까 이거.
아마 태워봐라 마. 어? 나는 오늘 네 방을 불태워 빌기다.
어우 저거 진짜 누나도 안 했으면 진짜.
네가 뭐 언제 누나 대접해준 적은 있나? 네 군생활 때 누나 없다 그랬다 아이가.
고참들한테 누나 사진 보여다가 맞아 죽을 뻔했다 내가.
아우 저거 이거 진짜 어 이거 막 막 코찔찔이 대 어? 옥상에서 슈퍼맨 따라한다 할 때 그냥 가만 놔둘 걸 그랬다. 니 자꾸 누나한테 까불래?
이건 누나가 아니고 누다 누 집안의 누다 그냥 어? 누 끼치지 말고 빨리 너희 집에 가라 그냥.
그래 안 그래도 갈라 그랬다. 준우야 가자.
씨 이거 어떡하지 진짜.
왜, 벌써?
어 엄마가 너그 삼촌 방에 불 지르기 전에 빨리 가자. 엄마 가방 어디 있어요?
여기 내가 엄마 이름 썼어. 잘했지?
유, 유, 유성매 집. 내 명품 가방.
야, 야 우리 준우 글씨 잘 쓰네 어? 여기다가 삼촌 이름도 하나 써줘 어?